안녕하세요. 미니파이어의 일 인 기업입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수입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매출세액 부분에서 과세, 기타 정규영수증 외 매출분 항목에 있는 작성하기를 클릭합니다. 화면이 기타 매출분을 입력하는 화면으로 바뀌었는데요. 바뀐 화면 위쪽에 보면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부동산 임대 수입 중 간주임대료 수입을 입력하려면 이 임대공급가액 명세서를 먼저 작성해야만 합니다. 작성하기를 클릭하고요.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작성 화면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명세서에서는 신고 대상 기간 동안의 임대 현황을 임차인별로 정확히 기재해야 합니다. 임차인별로 임대기간, 보증금, 월세 등을 정확히 기재해야 하는데요. 지금 작성 중인 신고서의 경우는 신고 대상 기간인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서 십이월까지 기존 임대인에게 기존과 동일한 임대 조건으로 임대를 했던 상황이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작성이 아주 간단합니다. 임차인 조회를 클릭해서 기존에 등록돼 있던 임차인 정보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명세서 작성에 필요한 내용들이 모두 한 번에 불려와서 채워지는데요. 이렇게 불러올 때 임대기간은 기본적으로 신고 대상 기간 전체인 육 개월이 적용돼서 이 육 개월의 기간을 기준으로 간주임대료와 월세 합계 금액을 계산하게 됩니다. 만일 신고 대상 기간 육 개월 사이에 임차인이 변경됐거나 같은 임차인이라도 임대 조건이 바뀐 경우라면 변동된 내용들을 모두 직접 입력해 줘야 하고요. 그래서 임대 내용에 변동이 있었던 경우에는 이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작성이 조금 더 복잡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변동이 있는 경우의 명세서 작성 방법은 별도의 영상으로 공유해 두었는데요. 필요하신 분은 지금 카드 영상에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작성 중이던 신고서를 보면요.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백만 원의 경우 칠월에서 십이월까지 육 개월 임대했다면 간주임대료는 육만 사백구십삼 원이 되고요. 월세 합계는 육백만 원이 됩니다. 입력된 내용이 신고하려는 내용과 맞으면 입력 내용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임대사업 명세 항목에 정식으로 등록시킵니다. 여기까지 하면 이 명세서 작성이 끝난 거고요. 저장하면 다시 직전 화면이었던 기타 매출분 화면으로 돌아왔고요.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제목 옆에는 방금 작성했던 임대 수입 총액이 입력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된 보증금 이자 합계 금액인 육만 사백구십삼 원을 기타 정규 영수증 외 매출분 금액 부분에 입력하라는 안내가 있으니까요. 해당하는 기타 금액 항목에 육만 사백구십삼 원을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저장하고요. 이제 화면이 다시 신고 내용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기타 매출 항목에는 간주임대료 금액인 육만 사백구십삼 원이 입력돼 있고요. 여기까지 하면 이제 매출세액에 대한 입력이 끝난 겁니다. 합계 부분을 보면 임대수입 총 합계 금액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수익 금액에 대한 십 퍼센트의 매출세액도 볼 수 있습니다. 매출세액 하나 입력하는데 꽤 오래 걸렸는데요. 여기까지 잘 이해하셨으면 이제부터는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과세표준 명세 부분을 입력할 건데요.